안녕하세요. 저는 경기 연해 용인 서지방에 있는 수지선한목자교회 교회의 중등부를 섬기고 있는 어, 서한나 전도사라고 합니다.
어, 수지선한목자교회 청소년부에 다니고 있는 중삼 정예지.
안녕하세요. 저는 열린교회에 다니고 있는 고등학교 이 학년 회장 김예원입니다.
어, 김포 감리교회 다니는 열여섯 살 중삼 김태원입니다.
저, 저도 김포 감리교에서 수련 목회자 하고 있는 박청천 전도사입니다.
네.
저는 휘경여고 열아홉 살 황주아입니다.
저는 막 엄청 큰 고민이 있기보다는 그냥 뭔가 여러 가지 제 주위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서 그냥 그거에 대해서 어, 이게 해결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되지? 약간 이런 고민이 좀 더 많아요.
대학 입시 관련 고민.
아,
어, 아무래도 학업이 제일 큰 고민인 것 같아요. 내신으로 고등학교를 가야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험에 대한 고민이.
인간관계랑 그런 학업 쪽에 문제가 있지만 그걸 고민한다기보다는 이제 견디고 버텨야 하는 문제여서 뭔가 어떻게, 어떻게 결정해야 하지? 약간 그런 <laughs> 문제는 아닌 것 같아서 갈, 뭔가 고민은 없다고.
뭔가 어른이 되기 전에 부모님들이나 어른들의 그 보호 안에서 뭔가 그 나이 때 시도할 수 있는 거를 다 시도하고 또 도전하면서 되게 그냥 성숙해져 가는 그런 시기라고.
미래? 미래, 미래. 아, 청소년이 미래다. 미래다. 아, 청소년이 미래다. 청소년이 어른이 되면 그때 이끌 거 아니에요, 세상을? 그치. 그래서 청소년이 지금 제일 중요한 인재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이제 생각을 하, 하면서 살아가는데 그래도 어른보다는 미성숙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너무 불쌍해요. <laughs> 처음이라 너무 다 어렵고 뭐가 맞는지도 모르겠고 이게 맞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면 틀린 것도 너무 많았고 되게 여기서 이런 데 신경을 쓸 필요가 없는데 그 나이 땐 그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괜히 목매게 되고 거기에 엄청난 투자를 하게 되고 감정 소비를 하게 되고 이게 너무 아깝거든요, 사실. 전 후회해요, 되게 그런 거.
아예 어린 아이에서 이제 완전 성숙한 어른의 그 중간이라고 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부분은 허용을 해주고 어떤 부분은 허용을 안 해주고, 근데 또 그러다 보니까 어, 그 아이가 어느 정도까지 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이상으로 된 모습을 못 보는 경우도 있는 것 같고, 아니면 너무 더 크게 과대평가하는 경우도 있고, 과대평가 받았을 때 좀 힘들었던 적이 있었는데, 저는 이만큼밖에 안 되는데 어른들은 이제 제가 이만큼 되는 줄 알고 이만큼의 것들을 더 요구했다가 이거 못해서 이제 부모님이나 아니면 그 주위 분들이 아, 여기까지가 그거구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걸 들으면서 좀 뭔가 나는 이게 안 되는데 더 큰 짐을 지어주고 뭔가 상처를 받은 것 같아서 힘들었던 적이
아, 이거는 애매하다? 약간 애매한 존재들? 방을 안 치우면 다 큰 애가 방도 안 치우고 이러고 조금 뭐 늦게 들어간다 그러면 어린 놈이. 어린 놈이 무슨 늦게 들어가냐고 이게 그렇게 그 상황에 따라서 비유가 바뀌니까.
어, 미성숙하다고 생각할 것 같긴 해요. 하고 싶은 게 있어도 나중에 그 어른 돼서 하면 더 나을 거라고 하거나 약간 그런 말을 들을 때 그런 것 같아요.
인생을 바꿀 기회 시기? 약간 이렇게 바라보시던데 그런, 그런 의문은 있어요.
음,
그냥 과연 이때만 기회일까? 지금 내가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좀 안 되면 또 이런 중요한 기회가 없을 것 같다는 느낌이 살짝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인생에서 너무 중요한 시기다. 약간 이러니까.
주변에서.
네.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신앙생활을 제대로 했다, 지금도 잘은 모르겠지만 이제 완전히 내가 잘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저한테 신앙이 좋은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고 있고 어떤 분들은 어 그냥 그래 이러시고 말씀하시는데 약간 그런 것 자체가 뭔가 틀 안에 가두는 것 같다는 느낌이 있어요. 아예 기대를 어, 엄청 많이 안 하시고 이제 학생들을 이렇게 보고 되게 대하시면은 뭔가 조금 덜 힘들어하지 않을까, 부담감이 덜 생기지 않을까.
너무 청년들이랑 청소년들이랑 합쳐서 생각하는 것 같다고 해야 돼. 너네 이제 애들 아니니까, 아동도 아니니까 너네도 좀 거들어. 이렇게 청소년들이 있을 공간이, 그리고 그리고 교회를 나오라고? 이건 아니지. 우리도 우리가 필요한 <laughs> 공간이 있는데 그 공간을 안 주고서 잘 나오라고 하는 거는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닐까요?
아직 그 예수님을 잘 이렇게 믿지 못하는 학생들도 있을 것 같아서 어, 좀 더 예수님이 어떤 존재고 어떻게 좀 더 예수님을 더 잘 믿, 믿게 할 수 있는지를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요.
오, 우와, 진짜 엄청난 대답인데?
어, 태원아, 오월 달부터 성경 공부 시작할 건데 그럼 등록하는 거지?
네?
오월 달부터 성경 공부를 계획하고 있었어.
네.
등록하는 거지, 그럼, 태원아.
네.
어, 네라고 했어.
아, 이렇게 여기 여, 영상도 남겨놨는데?
여전도사님이 한 건 하셨네.
저는 솔직히 너무 감사하다는 말이 먼저 생각이 나는데요. 근데 뭔가 바란다거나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은 없어요. 그런 생각 하기도 전에 너무 뭔가를 계속 주려고 하시고 도와주려고 하시니까 어, 눈물 날 것 같아요.
응. 녹화되고 있어?
응.
자, one, two, three. <laughs> 너희의
청소년기를 축복해.
축복해. 자, 하나, 둘, 셋, 넷. 축복합니다. <laughs> 주님의 이름으로. 어, 민망해. 너희의 청소년기를 축복해. 너희의 청소년기를 축복해.
너희의 청소년기를 축복해. 열정, 열정, 열정!
너희 청소년기를 축복해. 곧 갱년기가 올 거야.
누가 말해? 같이? 자, 슬라이드 칠게요. 하나, 둘, 너희의 청소년기를 축복해.
three, four. 놀라냐고.
너희의 청소년기를 축복해.
안 축복하시는 것 같지 않아? <laughs> 네, 화내신 거 아니죠?
시선이 비웃는 것 같은데?
혼나는 것 같지?
어? 뭐라고? 혼나는 기분이야. 알았어, 다시 할게.
다시 다시. 둘, 셋.
너희의 청소년기를 축복해.